마가복음 7장 24절입니다. 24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은 7장 전체가 참된 정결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1절로 23절에서 이 정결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죠. 특히 이 음식 먹는 문제로 시작을 해서 사람의 안, 사람의 밖에 있는 것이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사람 안에 있는 마음의 문제다 하는 이야기를 했었고, 사람의 계명과 하나님의 계명을 비교를 했었죠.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오면 앞에서 23절까지 말한 음식과 손 씻기 이런 부정에서 정결케 되는 문제를 이제는 사람 자신의 문제로 정결케 되는 사람, 특히 이방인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부정한 자들이라 그렇게 불렀는데 그 이방인이 나와서 주님에게 정결케 됨을 얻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7장 전체는 이 정결과 관계되는 말씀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유대인들이 더럽다라고 정죄하는 이방인이 등장을 했다라는 것이, 그래서 오늘 본문은 24절로 30절에 수로보니게 여인이 나오고 31절로 37절을 보면 거기에서도 역시 두로 지방 시돈을 지나서 데가볼리, 여기도 이제 그 이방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방인들, 부정하다라고 하는 이방인들을 고쳐주시고 정결케 하는 내용 두 가지가 나오고 있죠. 먼저 이제 24절로 30절을 보면 수로보니게 여인인데 마치 이 본문이 좀 우리에게 어려운 것은 마지못해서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요청을 들어주시는 듯한 그런 내용이 나온다라는 것이에요. 자, 우선 24절 예수께서 일어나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라고 합니다. 이 두로 지방은 지금의 레바논입니다. 레바논의 해안가인데 이게 이제 옛 페니키아의 도시들입니다. 이 페니키아가 우리가 세계사 같은 데서 배운 것처럼 아시리아가 등장하기 전에 그 지역을 뭐라 그럴까요? 장악했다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하여튼 그 지역의 강대한 세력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주로 이제 해상 무역을 통해서 부를 쌓고 이랬죠. 지중해 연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게 이방 지역이다라는 이야기가 중요해요.
그리고 그 수로보니게, 이 수로보니게 족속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하는 것은 거기 26절에 나오죠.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이것도 이방입니다. 헬라인이다 하는 것은 유대인들이 자기들 유대인을 빼놓고 나머지를 헬라인이라 그렇게 불렀어요. 그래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라는 표현이 신약 성경에 자주 나오는 것은 유대인과 이방인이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수로보니게라는 이 말은 수로페니키아라는 말이에요. 수로페니키아를 이제 한글로 수로보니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페니키아 족속의 후예라는 건데, 두로지방, 수로보니게, 헬라인 이게 전부 다 이방인이다라는 것을 강조한 거예요. 더군다나 이 여자는 25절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그런 여자였습니다. 여기서 귀신을 그냥 귀신이라고 않고 더러운 귀신이라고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뭐 두로, 수로보니게, 헬라 다 더러운 이방인들인데 거기다가 더러운 귀신 들린 딸을 둔 여자입니다. 그러니까 부정한 여자라는 것을 지금 계속 마가가 강조를 한 거예요. 23절까지는 유대인들의 부정, 정결과 부정에 대한 도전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사람의 계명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부정하다라고 그렇게 도전을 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안 씻는다 하고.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그런 유대인들의 정결 부정의 도전을 받은 후에 이 더러운 여자가 등장을 한 겁니다. 이방 여자가. 이런 여인을 만난 것 자체가 유대인들에게는 부정하고, 그리고 그 예수님의 이 여자를 만났다라는 것이 험담거리, 시비거리가 되는 그런 사건이죠. 그런데 예수를 믿고 신뢰하는 사람이 참으로 정결한 하나님 나라 백성이고 하나님이 받아주신 사람이고 그렇다라고 하면, 예수를 믿는 사람은 이 유대인들처럼 이런 식으로 인종으로 그의 어떤 신분으로 그걸 정결하니 더러우니 하고 사람을 나누지 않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안에서 모두 다 정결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그런 생각이 없었어요. 유대인과 이방인을 나누어서 그렇게 오늘날까지도 그렇게 유대인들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사이가 안 좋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좀 특이한 그런 족속들이에요.
근데 이게 사실은 유대인들이 바벨론에게 멸망을 하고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그리고 로마 이런 통치를 계속 겪어서 한 400년 동안 예수님 오실 때까지 그런 세월을 보내면서 이게 고착화되고 바뀐 거예요. 원래 구약 시대 유대인들은 이렇게까지 이방인들과 척을 지고 그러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점점 점점 이렇게 변하면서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우리나라도 일제시대를 겪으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어떤 특질 같은 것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역사가들은 그런 말을 해요. 민족이라는 개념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생긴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됐대요. 근데 이 일제 통치를 겪고 하면서 이 민족이라는 개념이 확고하게 정착을 했죠. 그러니까 조선시대라든지 고려시대라든지 위로 올라가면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우리 민족이 아닌 이방 사람들도 많이 유입이 돼서 여기서 섞여져서 그냥 한국 사람이 돼 온 거죠. 그런데 이제 일제라고 하는 아픔을 겪으면서 우리 민족 이게 아주 견고하게 된 거죠. 유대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36년인데 이 사람들은 400년이잖아요. 400년간을 시달리면서 이제 민족주의가 굉장히 강화되고 거기서 유대교가 나오고 이제 이런 예수님 시대의 율법주의가 아주 심하게 그렇게 형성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는 모든 인종, 신분, 혈통, 지역, 사람의 형편, 과거 이런 것 싹 다 무시하고 예수 안에서는 다 형제 자매요, 하나님의 자녀요, 새로운 사람, 새 생명, 중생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런 행태 때문에 예수님은 이방인, 유대인 가리지 않고 사귀고 저들과 함께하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싫어할 수밖에 없죠. 자, 26절에 헬라인이다라는 표현은 이 여자가 이방인이기는 한데 좀 지식인이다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헬라인은 이방인이다 하는 의미도 있지만 좀 지식인에 속하는 사람이다 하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헬라 철학하고 헬라인하고도 연결이 되는데요. 그런 그 헬라인이고 이방인이고 더러운 귀신 들린 그런 여자가 이제 예수님께 나왔는데, 이 헬라인은 좀 지식이 있지만 그녀가 배운 이 지식, 그 당시의 지식은 헬라 철학인데 그것이 이 여자의 인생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했다 하는 것을 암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25, 6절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소문을 듣고 와서 자기 딸의 귀신 쫓아내 주기를 간구를 했습니다. 즉 이 여자가 예수님께 매달렸다 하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대답을 해요. 뭐라고 대답을 하느냐면 27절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이 말씀을 잘 보면은 굉장한 시험이에요. 이런 말을 들으면은 시험에 걸려서 아이 나 기분 나빠 하고 가버릴 수도 있을 만큼 좀 지독한 말씀을 하신 것처럼 보여요. 여기서 자녀는 유대인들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할 때 이 개들은 이방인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를 이방인이요 개들 취급을 한 거잖아요. 얼마나 이 심한 욕이에요. 근데 이 말씀은 이런 이야기입니다. 메시아, 이게 지금 음식 이야기로 비유를 한 거예요. 메시아의 잔치에 우선권이 유대인에게 주어졌다 하는 이야기예요. 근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이 잔치에 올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오히려 반대하고, 그런데 지금 이방인 여자가 와서 구하니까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하냐 하고 이 여자를 떠본 거죠. 굉장한 도전이고 시험이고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여자를 테스트해 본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28절을 보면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여자가 그 말을 옳소이다 하고 수용을 해요. 옳지만 그러죠. 이게 받아들여요. 시험에 걸려서 기분 나쁘다고 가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여요. 겸손하게. 그러면서 이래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개들이 부스러기를 먹는 걸 가지고 그러나 주님의 은혜를 계속 구하는 그런 내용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는 시험을 통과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 자녀의 상에 부스러기를 먹는 개라고 자기 스스로를 낮췄지만 결론적으로는 뭐예요? 부스러기를 먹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여자가 되고 만 거죠. 어쩌면 우리도 신앙생활을 할 때 이런 시험을 통과해야 할 때가 있을 때가 있어요. 이 욥기 같은 데도 보면 사탄이 욥을 시험을 하지만 하나님이 허용하시잖아요. 왜 허용하시는지 욥은 알 수가 없었지만 그러나 그 시험에 욥이 흔들리기는 하나 넘어지진 않아요. 아니 넘어져도 일어나죠. 물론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지만 이 여자도 같고 우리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런 그 시험에 도전을 받았다고 그래서 넘어져 버리는 사람이 되면은 안 된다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교훈으로 받게 되어지죠. 그 시험을 통과하니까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는 것이 드러난 거예요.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누가 정말 정결한 하나님의 자녀인가 하는 것을 읽는 사람들에게 도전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여자의 말을 듣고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이 여자의 간구를 들어주신 거예요. 이게 집에 돌아가 보니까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침상에 누워 있는데 멀쩡해진 거예요. 정결해진 거죠, 말하자면. 그래서 이 사건의 결론은 이런 겁니다. 믿음은 시험을 이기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적극적인 믿음으로 세우기 위하여서 때로는 이런 시험을 허용하시고 또 적극적으로 도전도 하시고 하는데, 시험을 통과하고 이긴 사람은 메시아 잔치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이고 은혜를 누리는 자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입증되는 거죠. 여러분에게 어떤 시험이 있습니까? 이 여자가 당한 이런 시험, 내용은 똑같지 않더라도 제가 이 여자의 입장이 돼서 보면은 아, 나는 쉽지 않겠다 이런 말을 들으면 얼마나 기분 나쁜 이야기예요. 근데 이 여자가 시험을 통과했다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때로는 이 교인들을 보면 사소한 시험에 걸려 넘어져서 신앙이 흔들리고 아예 신앙을 포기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 여자가 그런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도전이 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은 시험을 이긴다. 이걸 꼭 기억을 하십시오. 시험이 올 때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이 더 빛을 발하고 드러나게 되어지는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31절서부터 37절은 두 번째 사건인데요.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24절에는 두로 지방으로 갔어요. 근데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지금 계속해서 이방 지역을 돌아다니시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아마 예수님의 이러한 행보를 굉장히 못마땅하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왜 이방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그 지역을 돌아다니는데 그냥 돌아만 다녔겠어요? 때가 되면 밥도 먹고 거기서. 유대인들은 철저히 이방인들하고 식사를 하지 않았거든요. 어쩌면 날이 저물면 거기서 잠도 잤을 텐데, 뭐 그때 뭐 차 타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걸어 다니니까.
그 다음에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이 갈릴리 호수는 동쪽 북쪽으로는 이방에 연접해 있고 서쪽으로는 이스라엘에 연접해 있어서 갈릴리 호수이지만 여기는 이방 지역입니다. 이 데가볼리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의 이름에 이렇게 돼 있지만 영어 성경에는 데가볼리 in Galilee예요. 그러니까 갈릴리에 있는 데가볼리 뭐 이런 이야기죠. 근데 이 데가볼리는 어디에서 또 나왔었느냐면 5장 19절로 20절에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그 5장 19절로 20절을 보면 어떤 이야기가 있었느냐면 거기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었는데 그 귀신 들린 그 사람 속에 있던 귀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가기를 요구하잖아요. 그래서 허락했더니 바다에 빠져버렸어요. 돼지들이 다 몰살을 했죠. 그러니까 그 지역 사람들이 와가지고 예수님을 막 반대를 해요. 그래서 그 지역에 못 들어가요. 그런데 그때 고침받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가기를 원하는데 허락하지 않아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서 너에게 일어난 주님이 너를 불쌍히 여긴 이것을 너의 가족들에게 알리라. 그랬더니 이 사람이 가서 자기에게 일어난 그 큰 일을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데가볼리에 전파했다라는 이야기는 5장 1절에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 여기가 이 거라사인의 지방이 굉장히 넓은데 그 중에 이 데가볼리였었다 하는 이야기. 그래서 데가볼리 사람들이 예수를 반대하고 밀어내서 못 들어갔는데 이 사람에 가서 전파하는 이것에 사람들이 듣고 사람들이 놀랍게 여기며 변화돼 가지고 오늘 이 말씀에서는 데가볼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는 거죠. 예수님이 들어오는 것을 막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께 나아오고 있어요. 37절을 보면 사람들이 심히 놀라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로 와요. 그래서 다시 31절, 이 데가볼리는 바로 5장에서 연결돼서 여기로 온 거다. 그 사이에 그 나음 받은 사람이 가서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막 전하고 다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못 들어갔다라고 그래서 예수의 역사가 안 일어나는 것은 아니었다. 또 내가 예수를 따르고 싶지만 거절됐다고 그래서 그것이 전부 다가 아니다. 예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은 다른 데가 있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이 다 되어야만 응답이 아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됐는데 따르고 싶습니다. 안 돼. 너는 나를 따라오지 말고 다른 일을 해. 했다 그 말이죠. 근데 그것이 열매를 맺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만 되어야 응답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더 큰 뜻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데가볼리 지방에 갔는데 32절 이제 그 사건이 일어나요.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예수께 나와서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했다. 옛날 같으면 못 들어오게 했는데 이제는 데리고 와서 안수를 요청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치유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33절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 왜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났을까? 이것은 36절에 보니까 고쳐준 뒤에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라고 경고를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기의 소문이 이렇게 막 전파되는 것을 원치 않았어요. 왜 원치 않았을까? 이게 이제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때와 뜻이 아직 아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 땅에 하나님이 예수를 보내신 때와 뜻은 십자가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서 저들을 고쳐줬지만 병 고치는 것 자체가 목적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예수님의 병 고치는 사역이 막 전파됨으로써 사람들이 그릇된 기대와 열기가 조성될까 경고를 하신 거죠. 왜? 그게 목적이 아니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고침받으면 참지 못하고 막 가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서 37절 사람들이 심히 놀라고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지만 이게 이제 오해인 거예요. 엉뚱한 반응인 거죠. 예수님이 기대하는 것은 다른 건데 예수님을 그냥 치유사역자 정도로만. 예수님은 뭐를 원하는 거죠? 치유사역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다. 메시아가 오셨다. 메시아의 나라와 잔치에 참여하자. 이거를 원하는 거죠. 깨닫기를 원했다 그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그냥 병고침만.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오는 우리의 목적이 뭐냐 할 때 복음을 들으러 와야 하는데 그냥 병고침, 인생의 문제 해결로만 끝내버린다고 하면은 그거는 반쪽짜리 신앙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될까 봐 목사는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병든 자를 위하여서 기도해주고 이런 것도 하지만 목표는 복음이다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다. 자, 다시 그래서 따로 데리고 갑니다. 33절. 근데 거기 가서 어떻게 하느냐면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요즘 같으면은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이거 위생 <laughs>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여튼 그렇게 했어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예수님은요, 사람을 고칠 때 다 각각 따로따로 그 케이스마다 다 다르게 합니다. 앞에 귀신 들린 그 여자의 딸은 그냥 가서 보지도 않고 누군지도 몰라요. 예수님이 안 봤으니까 그냥 말로만 했어요. 집에 있고 아이는. 그런데 나서버렸어요. 백부장의 하인 사건도 여러분 아시죠? 그냥 말로만 해주십시오 했는데 나서버려요. 어떤 경우에는 여자가 와서 혈루병 걸린 여자, 예수님이 아니라 여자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예수님이 친히 그 위에다가 손을 얹어주시기도 하고, 이런 경우에는 그게 아니라 귀에다가 손가락을 놓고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침을 뱉어 손을 대시며 <laughs> 이게 상당히 그런데 치유의 방법의 문제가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케이스마다 다 다르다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이제 34절에 이래요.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탄식하셨다 하는 것은 예수님이 이 사람들을 불쌍히 여겼다 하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이 누구죠? 데가볼리가 이방 지역이에요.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불쌍히 여기지 않았는데 유대인으로 오신 예수님은 이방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탄식하며 그들을 고쳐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런 그 어떤 인종을 택하여는 오셨으나 유대인을 한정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아닌 거죠. 모든 인류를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는 또다시 보게 돼요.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다. 여러분, 이게 이제 중요해요. 이 사건에서 열리라, 에바다. 그래서 요즘도 이제 에바다 하는 말을 쓰는 단체도 있고 그러잖아요. 보통 에바다 하면은 농아들이 쓰는 그런 용어로 하기도 합니다만은 열리라 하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열리라 하는 이 뜻이 6장부터 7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사역, 아니 4장서부터 시작된 이 공생애 사역의 아주 중요한 결론적인 역사에 속하는 것입니다. 이제 내일이 아니라 뭐 얼마 있다가 다시 이어지나요? 우리 3월달 매일 성경 내가 안 봤는데 뭐 마가복음 8장 계속해서 이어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할 것 같기는 한데, 그러니까 8장에 가보면 이제 칠병이어 사건이 나오고, 그리고 그것에 이어서 맹인이 눈을 뜨는 사건이 나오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질문을 하세요. 그러니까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는 이 사건, 귀가 열리고 눈이 열려서 뭐는 거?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예수가 누구신지를 아는 거죠. 눈이 열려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는 거죠. 그래서 이 귀가 열리고 눈이 열렸다라는 것이 이게 중요한 이 전반부 예수님 사역의 결론이라고요. 그리고 후반부로 가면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후에는 기적이 별로 안 나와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에 결론적인 기적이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는 기적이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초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열려라 하는 이 말씀 속에 있는 저들의 영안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고 저들의 생각이 깨어나고 하는 이런 것에 초점이 아니라 그냥 놀라고 끝나는 거예요. 사람들을 저가 사람들 못 듣는 사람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을 말하게 한다 하고 놀라는 걸로 끝나요. 예수가 누구신가 하는 것을 알려고 하지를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제자들만 보는 곳에서 하신 기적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듣고 보는 그런 일이 없었다 하는 거예요. 제자들만 아, 이분이 누구신가 하고 의문을 갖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의 귀가 열리고 혀 맺힌 것이 풀려서 말을 하고 이렇게 됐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말씀은 이제 그런 내용이고 저와 여러분 우리 이야기를 해야 하는 거죠. 우리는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린 사람들이잖아요. 귀가 열려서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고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뭐예요? 복되도다. 언제 그랬죠? 앞에 그 우리가 하나님 나라 비유 들을 때 들을 귀를 강조하신 것이 바로 이거단 말이죠. 우리는 들을 귀, 말씀을 들을 귀가 있다라는 것이 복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알아보는 눈이 떠졌다라는 것이 이게 축복인 거예요. 우리는 그런 복을 이미 가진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알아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믿는 자가 됐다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 나를 변화시키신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과 감사를 올리는 삶, 이게 이제 신앙생활이 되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예수 안에서는 이 부정한 이방인도 개라고 하는 말을 들었으나 그러나 정결한 하나님의 자녀로 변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에바다 귀가 열리고 눈이 떠지는 그런 진리를 알아듣고 예수를 알아보는 그런 복된 삶을 사는 자가 된다 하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들을 통하여서 배우고 깨닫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진리를 듣는 귀가 있고 예수를 알아보고 신앙을 고백하는 믿음이 있다라는 것을 감사하고 복되게 생각하는 그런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안에서는 부정한 자도 정결케 되고 이방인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예수 안에서는 귀가 열려 진리가 들리고 눈이 떠져 예수를 알아보고 믿음을 고백하는 축복 속에 들어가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가 그런 복된 자의 자리에 있다라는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은혜요, 주의 은혜의 역사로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켜 주셨사오니 남은 생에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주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예수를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